그래서 제가 지금 이어서 하는데 기, 길어질까봐.
Ready.
그래서 어프로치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 듣게 스윙의 뭔가 메커니즘, 영어 써서 죄송한데 메커니즘 생각을 할 때 어프로치다 그러면은 헤드가 드러나 있단 말이에요.
Ready.
그러면 이 헤드에는 헤드나 로프트가 lie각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은 이 자기 길이에 맞춰서 오십육 도다 오십이 도다 뭐 똑같은 길이의 채도 나온 게 있어요. 그걸로 일 등 해가지고 뭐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저는 채를 연구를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십육 도다 그러면 이 헤드가 오십육 도가 뒤집어져 있는 거죠. 드러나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내가 이 어드레스라는, 어, 어드레스래요. 이 어프로치라는 샷은 어떻게 보면 작은 스윙이란 말이에요. 작은 스윙을. 영어로 표현했지만 작은 스윙이에요.
Ready.
그쵸? 그 다음에 뭐 미들, 미들이면은 칠 번이다 그러면 중간 스윙.
Ready.
아, 우리나라 말로 하면 드라이버다 그러면 긴 스윙. 그쵸? 긴 스윙. 뭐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작은 스윙인데 작은 스윙을 할 때는 어떻게 되세요? 내가 몸의 움직임이 어떻게 됐어요? 없겠죠. 큰 스윙은 움직임을 자기가 하니까는 뭔가 잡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작은 스윙은 움직임이 별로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때리면 머리가 뒤로 남습니다. 그게 본능이에요. 자, 머리에 움직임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긴장을 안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긴장을 하다도 어프로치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머리가 뒤로 빠져버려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채는 들어오는데 머리가 뒤로 빠지면은 결국은 이 리딩 엣지하고 바운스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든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가니까, 머리가 뒤로 자연히 가니까 드니까 top ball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top ball 안 나려고 어떻게 돼요? 이럽니다. 그게 본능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항상 타겟 쪽으로 공보다 앞에 있어야 돼요.
Ready.
그래야 내가 뒤로, 뒤로 가더라도 덜 가겠죠. 또 공의 위치는 채가 짧으니까는 오른쪽에 떨어져요. 칠 번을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실제로는 먼저 떨어지니까 오른쪽에 놔야 되니까 머리는 무조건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Ready.
그 얼마만큼 있어야 되, 된다는 거는 그 똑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 정도 앞에다 두고 그냥 가요.
Ready.
근데 어떤 사람은 뭐 두 개가 가고 공 세 개가 가고 뭐 이럴 수 있겠죠. 그쵸? 그렇지만 저는 키가 작으니까 그냥 거의 공 하나만, 하나만 오른쪽에다 놓고 쳐도 잘 가요. 그러니까 항상 누구를 따라하면 안 된다는데, 안 된단 말이야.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공보다 머리가 항상 앞에 있어야 돼요.
Ready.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오죠. 정말 이건 비급입니다. 비급. 경험으로, 비급은 없죠 골프에. 근데 경험으로 해가지고 아는 거는 우리가 죄송한 얘기인데 뒤꿈치를 들으면 보세요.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 뒤꿈치를 들으면 어떻게 돼요? 앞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몸이 쏠립니다. 이게 쓰러져요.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으면. 그러지 않아요? 그럼 오른발 거기서 이제 오른발 뒤꿈치를 들으면, 자, 여기서 했는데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 뒤꿈치를 들으면 어떻게 돼요? 쓰러지니까 자연히 중심은 앞에 가면서 내가 뒷땅을 칠 수가 없어요. 이제 또 나오죠. 이제 비급이 아니라 그 경험이 중요한 경험이 나오죠. 그러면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자꾸만 치면서 쓰러진다는 거를 한 십 분 되면 얘기해요. 쓰러진다는 거를 본인들이 잘 몰라요. 왜냐면 쓰러져서 걸어, 걸어보질 않아서 사실 골프를 저, 맨 처음에 접하면은 어프로치를 대하면은 키 크신 분들이 특히 안 됩니다. 무릎이 안 꺾이니까. 뭐니까요. 채는 짧고. 그래서 제가 피팅 하라고 그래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그러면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지금. 근데 머리가 왼쪽으로 가면은 자기가 칠 때는 이렇게 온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게 본능이에요. 이렇게 생활하던 사람이 이렇게 치는데 왼쪽에 뒀는데 나중에 때리려면 때리려는 마음이 있으니까 또 이거는 스피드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니까 어떻게 돼요? 몸이 이렇게 자연히 이렇게 와요. 근데 뭐 아이언, 뭐 칠 번 아이언을 친다 그러면 삥 돌았으니까 여기에 대한 자기 그 반사작용으로는 이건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뭐야 강하기 때문에 중심을 그래서 이렇게 뭔가를 힘을 주겠죠. 근데 어프로치 할 때는 이게 우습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우습게 보고선 머리에 힘을 안 줍니다. 그럼 이거 내려가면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거예요. 아니, 왜냐면 골프를 배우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동작을 배우는 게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아마추어는 자기가 본능을 억제하고 원리 왜 그런지를 알아야지 가가지고 빨리 자기가 잘못된 점을 빨리 발견해가지고 고칩니다. 골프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잘 치는 사람도 똑같은 점수, 똑같은 거리가 나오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힘들어요. 오언더 치던 사람이 선수들 그날 가가지고 그 다음에 가가지고는 오 오버 칠 수가 있는 게 골프예요.
잘 생각하시라. 그래서 왜, 왜 그렇게 쳐야 되고 왜 그렇게 서야 돼야, 돼야만 되는지를 알고 있어야지만 자기가 그 골프를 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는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중요한 얘기를 했죠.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으면은 내가 일부러 가지 않아도 원래 이렇게 있던 사람이 오른발 뒤꿈치를 들으면 당연히 중심을 앞으로 가고 몸은 왼쪽으로 쓰러지게 돼 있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골프를 제가 하라는 대로 해서 안 되면은 하지 마세요. 근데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잘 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원리가 아니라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내가 다리를 한쪽으로 들고 걸어가면요, 중심이 가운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왼쪽으로 쏠리지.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놓고 치면은 어떻게 돼요? 뒷땅이 안 나요. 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치는데 왜 뒷땅이 나요? 가까이 대고. 공부터 때리게 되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헤드면을 지면에 똑바로 이렇게 대가지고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이 리딩 엣지하고 바운스 이 부분을 평행스럽게 해가지고 공을 때리려고 한다 그러면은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뒷땅을 들고 내가 뒷땅이 들렸으니까 toe 쪽, 이게 toe죠. 여기가 힐이고 샤프트 있는 게 빼닫고 생각하면 되죠, 여자. 그럼 이게 힐 신었다고 그러잖아. 그럼 힐 쪽으로 살짝 들리면 무게 배분이 어떻게 되겠어요? Toe 쪽에 쏠립니다. 그럼 이렇게 늘어진 거예요. 그럼 얘는 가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가 무거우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치고 나가겠죠. 그렇지만은 이게 서로 밑바닥이 똑같은다고 그래가지고 갈 때는 스트레스 받으니까 내가 뭔가 힘을 주려고 그러겠죠. 아니, 맞춰야 되니까. 지면에 평행, 평행하게 가서 내려가면서 맞춰가지고 때리려고 그러니까는 뭔가 자기가 힘을 주든지 뭔가 하려고 할, 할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결국은 제가 맞잖아요. 결국은 뒤꿈치를 들으면은 결국은 채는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힐 쪽이 들리겠죠. 그리고 떼면은, 때리면 어떻게 돼요? 가까운 거는 이게 그냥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가까운 거는 특히 이거를 저 같은 경우도 다 치려면 이거 뒷땅 칩니다. 근데 그냥 뒤꿈치 딱 들어가지고 그냥 이거 때리면은 그냥 때리고 가죠. 왜냐면 세상의 이치가 그렇잖아요. 이 면을 똑같이 맞추려고 그러면은 뭔가 우리가 네모나게 뭘 맞춰가지고 뭐 하려고 그러면 스트레스 안 받아요? 그런데 있는 그대로 자세 잡은 데에서 무거운 대로 그러면 끝이 제일 무겁겠죠. 그쵸? 끝이 도우 쪽이 끝이 되잖아요. 이렇게 들리니까. 그걸로 때리면 끝이 가면은 진, 말 그대로 진자 운동처럼 툭 때리고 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끊어요.